복장 입으세요. 뭔 소리야, 나 복장 입었는데. 복장 불량? 뭔 소리야, 나, 나 복장 입었잖아. 복장 맞잖아 이거. 아! 이거 맞는데 뭔 소리? 아! 아니 뭐, 나 훈련병 맞잖아 이거. 이거 이거 복장 맞잖아. 이게 왜? 아니 개색 어이가 없네? 아니 이거 맞잖아 이거. 또 뭐? 죄송하면 답니까? 제 정신 피해는 누가 보상합니까? 아닌가? 이거 맞거든요. 아니 날개 때문에 오해받는 건 뭔데? 으아, 내 정신 피해는 누가 보상합니까? 진짜 오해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착각했네요. <laughs> 아, 순간 진짜 어이가 없었네. 와, 씨. <laughs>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야, 그래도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그나마 부대가 돌아가는 거지. 만약에 아 죄송 하고 그냥 튀는 분들이었으면은 이분이라서 다행인 거야 진짜. 이렇게 사과하는 태도가 진짜 예술적이야. 그래, 나는 이런 분들을 원했다고 부대에서. 하지만 이미 겪은 이상 참을 순 없다. <laughs> 아유, 아유, 끝까지 오시네? 아유, 괜찮으신가요? 몇 번 하시는 거지? 야, 튀어 튀어 튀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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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 아! 반갑습니다. 진쇼고입니다. 제가 예전에 영상 하나 올렸었죠? 한육시 테러 예고. 이제 그 영상을 실천할 때가 왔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훈련병이다 보니까 뭐 무기 같은 거 그런 거 없거든요. 그래서 뭐 무기 같은 거 하나 사야 되는데 이 상점 뭐야? 아, 뭐야 이거? 사십오 로벅스에 천 원? 어, 여기 있네. 근데 솔직히 비싼 총을 사봤자 바로 영창 가거나 몇 명 못 죽이는 거면은 솔직히 큰 의미가 없거든요. 제가 예전에 좀 당한 게 있어가지고. 그러면은 그럼 그냥 무난하게 권총으로 이걸로 한번 조져버리겠습니다. 오, 뭐야 이거? 오, 오징어 게임이다. 어, 이거 그 부금이 나와야 되는데? 오, 오징어 게임.
여러분이 앞으로 해야 할 일은 현역씨를 테러하는.
어, 뭐야? 예? 아니 테러하려고 할 때. 야, 튀어 튀어 튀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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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 아! 와, 여러분 방금 봤습니까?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무살당한 거? 와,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. 님 복불로 착각해서. 잠깐만, 내가 방금 이거 잘못 봤나? 저 기억하시나요? 어, 잠시만.
A few moments later.
야, 뭐야? 야, 이거, 야, 야, 잠깐만, 이거 진짜잖아. 아니, 니가 왜 여기 있어? 아니, 꼭 테러하려고 할 때 이런 우연이. 뭐, 진쇼고님, 그때는 정말 죄송했습니다. 예? 쇼고님이다. 아니, 알아보지 말고 좀 죽을 준비를 하라고. 아니, 그만 죄송하다고 좀. 에, 오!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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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어우, 심심해. 어우, 심심해. 어우, 심심해. 어우, 심심해. 아, 너 뭐야. 좀 뒤져, 이씨.
안돼 안돼 안돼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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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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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! 이! 야! 이 새끼야! 거기서! 야! 으, 으, 아! 경매하지 마세요. 네가 뭔데? 뭐야 이 땅끄지는. 그만하세요 이제. 아니 이제 와서 그만하라고? 어... 어, 노노노노노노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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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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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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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안돼. 아니 내 에임이 내 에임이 좀 내 에임이 내 예? 예? 이 사람은 왜 죽는 거야? 어! 아! 야 이 새끼야. 니, 니가 나 죽였냐? 니가 나 죽였냐? 니가 나 죽였냐고? 니가 나 죽였냐고? 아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. 아 네. 남은 시간 다섯 시간. 뭐야? 와, 이 새끼들이 학살했다고 밴을 때려버리네. 이런 개 씨발.